자, 우리 재영솔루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십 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재영솔루텍의 주가가 자, 이렇게 한 일 퍼센트 이러한 상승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종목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오늘 장 초반에 자, 이렇게 주가가 좀 사천구십 원까지 내려오긴 했었지만요. 자, 그대로 이제 이걸 말아 올리면서 그래도 이렇게 좀 지지를 해주는 모습, 그러면서 이제 사천삼백십 원까지 올라와 버리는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는 진짜 여러분들께 매일마다 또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종목이긴 한데, 여기서 제가 매번 뭐라고 하죠? 재영솔루텍의 지금 주가가 움직이는 이런 모습들에서 자, 저는 이제 어제 영상에서 분명히 이렇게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는 있겠으나 자, 사천백오십 원 라인을 이탈하지는 않을 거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지금 주가가 이렇게 이탈하지 않고 반등을 좀 해줬는데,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까 이것도 궁금해 하시죠. 자, 그래서 제가 이걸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 자, 여러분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재영솔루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여기서 이제 주가가 어느 정도 좀 도지 캔들이 나오면서 반등이 좀 나오려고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는 여러분들 이게 반등이 나오려고 하는 하나의 전조 증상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걸 가지고 전조 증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원래 여러분들 재영솔루텍이 이 앞에서도 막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거를 전조 증상이다라고 볼 수도 있었지만, 이거는 여러분들 실제 전조 증상은 아니었고 이런 걸 우리가 휩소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속임수란 뜻인데, 이 여러분들 왜 앞에서 나왔었던 상승이 여기서 속임수가 될 수밖에 없었던 거냐면은, 주가가 이렇게 굉장히 좀 급하게 내려오게 되면서 오일선을 완벽하게 이탈을 시키고 데드 크로스가 났을 때는요, 이 오일선에 있는 저항대를 한 번은 터치를 해주는 이런 작업이 있어야지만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앞에서는 오일선을 터치를 해주는 그런 작업이 한번 만들어진 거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다음에 나와주는 반등에서 주가가 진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나왔었던 캔들들을 다 보시게 되면은 단 한 번이라도 양봉으로 끝난 적이 있고 단 한 번으로, 단 한 번이라도 플러스로 끝난 적이 있어요? 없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에서야 이렇게 플러스로 어느 정도 종가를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아, 이제는 재영솔루텍이 여기서 진짜 바닥을 만들려고 하는 거구나, 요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게다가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원래 헤드앤숄더가 나오려고 하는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맨 처음에 여기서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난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오일선이나 이십일선에 있는 저항대를 한 번쯤은 터치해주는 이런 작업이 필요하고, 그런 다음에 주가가 한번 더 내려와서 요 밑에서 진짜 바닥을 만든다고 했어요. 그런 다음에 육십일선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건데, 지금 재영솔루텍도 보시게 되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육십일선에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려는 이러한 준비를 하고 있죠. 그러면 여기가 진짜 바닥이 맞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제 재영솔루텍이 여기서 진짜 바닥을 만들어주는 이 과정이 어떻게 만들어질 거냐면 일단은 오일선을 먼저 뚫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단기간에 제가 봤을 때 요 라인 한 사천칠백 원 정도까지는 주가가 올라갈 수 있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십일선에서 한번 저항을 받고 그런 다음에 또다시 내려와서 육십일선 라인까지 이제 주가가 내려왔을 때 요렇게 쌍바닥이 만들어지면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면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육천 원까지는 주가가 갈 수 있다. 그러면 어쨌든 우리가 지금 목표가는 육천 원 이 부근을 잡아놓고 이제 이 종목을 대응을 해야 되는 건데, 그럼 이제 여기가 바닥 근처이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를 해도 되느냐라고 한다면 저는 매수를 해도 된다라고 봐요. 다만 절대 몰빵하면 안 된다. 몰빵하면 여러분들, 자, 재영솔루텍 이거 육십일선 조금 이탈시켰다가 이제 아래 꼬리로 말아올리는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 못 버텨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는 절대 몰빵하지 말고 우리가 분할 매수로서 지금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랬을 때 재영솔루텍 그럼 우리가 좀 더 디테일하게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까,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드려봐야 되겠죠. 대신 그 전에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만약에 수익률이 별로였다라고 한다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어떻게 하면서 우리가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인가, 자, 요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어, 지금 우리가 사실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면서 이제는 확실히 시장의 주도 섹터가 좀 정해져 있는 상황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에는요, 자, 이제 지금까지 에이아이의 소프트웨어의 이런 지금 기술 개발이, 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이 소프트웨어를 탑재를 시키는 하드웨어 쪽에 대한 이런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즉 하드웨어, 로봇 등을 비롯한 이런 여러 가지 이런 하드웨어 쪽이 굉장히 주도 섹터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다는 건 당연히 에이아이는요 계속 꾸준하게 올라가게 될 거긴 하지만 이로 인해서 파생되는 뭐 로봇 등을 비롯한 혹은 이제 아이오티, 완전 자율주행 이런 쪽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아, 아무래도 아 계속해서 이 에이아이라고 하는 생태계가 커져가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또 주도 섹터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이 에이아이로 인해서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섹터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그 섹터에 관련되는 이런 종목들을 미리 매수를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당연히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럼 이제 어떤 종목이 과연 이런 지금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우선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 이제 그 알레그로핸드, 자, 로봇 관련되는 모멘텀으로 인해서 이 회사의 기술력이 부각이 되면서, 게다가 현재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원익홀딩스의 요 알레그로핸드가 이제 상용화가 될 것이다 라는 것들이 미리 다 선반영이 되다 보니까 엄청나게 주가의 큰 상승이 아마 나왔었는데, 보시면 여러분들 무려 일 년 만에 천이백 퍼센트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요, 요즘 여러분들 이런 세력주들의 패턴은 순식간에 물량을 한 번에 다 매집을 한 다음에 이 매집되는 물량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에 이천이십육 년도에 올라갈 종목들 중에서 과연 세력주들은요, 지금부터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갈 이런 타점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제가 이 원익홀딩스 아까 말씀드렸던 일 년 만에 천이백 퍼센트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전에 제가 분명히 여러분에게 뭐라고 했다? 이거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을 보시게 되면 제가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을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였다? 바로 이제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원익홀딩스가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었고, 이거는 정말 큰 이슈이기 때문에 아, 이거 눌림목을 딱 줬었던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에 이건 여러분들 진짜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이때 당시 여러분들 주가 보세요. 제가 매수가를 이천삼백 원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뭐 삼만 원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이렇게 잡아놓고 매수를 하시면은 한 해 동안에 정말 큰 수익을 보고 이거 하나로 주식농사 끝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어떤 섹터에서 주도주가 나올 것인가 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와 관련해서는 제가 당연히 여러분들께 이차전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이차전지라고 하는 게 우리가 단순하게 이전에는 전기차 쪽에 이제 사용되는 이런 이차전지 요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제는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이차전지가 점차적으로 이에스에스 쪽에 대한 이런 비중이 점차적으로 높아지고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요 이에스에스 쪽에 대한 수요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에너지나 이런 것들을 제대로 저장을 해서 이 에너지를 저장하는 이 시스템, 즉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로 인해 계속해서 전력을 공급을 해주는 게 에이아이 생태계에 있어서 필수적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에스에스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이차전지 회사들은요, 자연스럽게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게다가 지금 현재 리튬의 가격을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면요, 자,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리튬의 가격이 벌써 톤당 십오만 위안이 넘어갈 정도로 계속해서 이런 급등세를 보여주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리튬의 가격도 올라가는데 이에스에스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판가가 인상이 된다면 앞으로 이차전지 회사들은 당연히 큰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주도주를 좀 찾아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어떤 종목이 주도주가 될 것이냐라고 한다면 제가 이 종목을 하나 찾아서 가지고 왔어요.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뭐 하는 회사냐? 바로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여러분들 부품을 생산하는 회사인데, 지금 현재 삼성 에스디아이나 엘지 엔솔 등을 비롯한 이런 이에스에스 생산 회사들과 함께 이제 협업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되게 높고요. 게다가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이런 기술력이 특허가 되어 있는 기술력이기 때문에 특허를 받은 기술력으로서 다른 회사가 이제 침범할 수 없는 그런 시장을 갖고 있는 회사라서요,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보시게 되면 이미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물량을 모아 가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아, 나도 그럼 이거 빨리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면서 내가 정말 이천이십육 년 한 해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에게 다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재영솔루텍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이제 재영솔루텍이라는 종목이, 자, 그래서 이제 주가가 이제 반등이 나오려고 하는 하나의 전조 증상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니까 우리가 매수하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매수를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느냐? 제가 아까 아래 꼬리로 한번 쭉 밀어버리는 이런 모습들이 한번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전에 엘엔에프도 보시게 되면요. 자, 이제 육십일 선에서 한번 지지를 보여줄 때 이거 여러분들 절대 세력들이 곱게 안 넘어가거든요. 보시면 이날, 이날에 여러분들 엘엔에프가 보시다시피 하루에 뭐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에 가까운 이런 하락을 보여줬다가, 자, 이게 여러분들 육십일 선 근처였으니까 사람들이 당연히 여기서 가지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걸 이탈을 해버리니까 여기서 다 이제 손절을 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말아 올리면서 종가 마-, 어, 이렇게 일 점 이 퍼센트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과거에 또 헤드앤숄더 나왔었던 회사들 중에 뭐 리더스 코스메틱 같은 이런 회사들도 보시게 되면은, 자, 헤드앤숄더가 나와주는 요 과정 속에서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육십일 선에서 지지를 받았지만요, 육십일 선에서 한번 밀어버린단 말이에요. 이런 게 한 번씩 꼭 나와요. 이렇게 육십일 선에서 한번 밀어버렸다가 그 다음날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하루 만에 거의 상한가에 가까운 파동을 보여주면서 회복을 하고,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재영솔루텍을 절대 몰빵하지 말라고 하는 게, 몰빵하면 여러분들 이런 거 어떻게 버틸 거예요? 순식간에 내 계좌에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삭제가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재영솔루텍을 이런 자리에서는 여러분들 일 차 매수를 하시되 이 차 매수 타점을 우리가 잡아놓고 요 라인에서 이제 이렇게 분할 매수로 가져갈 줄 알아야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다가 올라가도 여러분들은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다. 오히려 수익이 더 커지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가 재영솔루텍이라는 종목 어떤 식으로 분할 매수를 가져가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봐야 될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의 분석 자료 하나 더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재영솔루텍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분할 매수 타점을 이제 어떤 식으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가, 그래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가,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놓은 놓은 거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신다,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재영솔루텍의 분석 자료 빨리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재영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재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재영솔루텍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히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재영솔루텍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거 딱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요즘 시장에서 어디에다가 제대로 포커스를 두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자, 최근에 시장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지금 뭐 코스피, 코스닥 가릴 거 없이 계속해서 강력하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이제 당연히 이렇게 올라가는 시장에 올라타서 같이 좀 수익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사실 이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수익을 내기가 되게 좀 어려운 시장이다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은 이제 주도 섹터가 확실하게 정해지고 그 주도 섹터 내에서 수급이 쏠려 있는 그런 종목들만 주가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수급이 어디로 이동하는가를 제대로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시장을 또 하루 종일 보면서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야 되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걸 되게 어려워하시지만, 저 같은 경우는 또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자, 이렇게 텔레그램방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또 이월 십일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오늘 날짜 보이실 건데요. 자, 이렇게 제가 또 아침에 포바이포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여러분에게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포바이포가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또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자, 보시다시피 포바이포 장 초반에 여러분들 어떻게 움직였었죠? 자, 이 점 오 퍼센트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움직임을 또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 이유가, 제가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릴 때마다 이제 뭐 이렇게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 되게 많이 계세요. 그래서 이런 분들께 제가 너무 감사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하나라도 더 보답을 드려야, 되, 드려야 되겠다라는 마음에 이렇게 꾸준하게 텔레그램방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실제 이 텔레그램방에 계신 분들 중에서 꾸준하게 수익 내서 고맙다면서 저에게 인증을 보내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자, 이분을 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십이월 오일부터 이렇게 매매를 시작을 하셔서 꾸준하게 수익 내는 이런 매매를 계속해서 진행을 하셨고, 자, 이제 최근 일월 이십팔일까지도 여러분들 매일마다 수익을 내시면서 한 달 좀 넘어가는 기간 동안에 사백오십만 원 정도의 누적 손익을 기록을 하셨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사백오십만 원 거의 웬만한 직장인 한 달 월급보다 많은데, 이렇게 소액으로 시작을 해도 매일마다 수익을 내는 이런 습관을 가지고 계시면 그 돈이 쌓여서 이렇게 큰 돈을 벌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이런 수익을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거다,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나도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매일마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링크 받아가신 다음에 요거 클릭을 하시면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확인을 하고 이제 한 분 한 분 입장을 시켜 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텔레그램을 같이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 자, 요런 식으로 김남희님께서 또 열 시 오십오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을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김남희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을 모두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자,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자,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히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